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별 세계로군. 옴닉과 사람이 동등하게 사는 곳이라.
공격 시작까지 30초.
잠깐이나마 고요함을 즐겨야겠어요.
마이크 되시는 분 누구누구 있죠?
메르시요.
원숭이요.
원숭이님 그거 해주세요. 브리핑.
싫은데용.
오케이, 그럼 제가
싫은데용.
던짐.
<laughs>
제가 함께합니다.
왜 싫은데요, 하나?
제가 보살펴드리죠.
오, 정면 갑니다.
자리야.
엔지님 나 정면 갈 거예요.
네, 왼쪽으로 저도 뛸게요. 뭐야, 벌써 뛰었어?
엥? 뒤에 트레.
메르시, 메르시,
당신의 여신님을
뒤에 트레.
메르시, 메르시 볼 수 있어요? 겐지님? 메르시 반피, 메르시 개피, 메르시 피 3칸, 메르시 피 2칸.
아니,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다시 싸워요.
내가 마무리할게. 메르시 컷.
가능, 자리야, 가능?
의사가 필요한가요?
나 다음 겐지 볼게요.
절 믿으세요.
겐지 보고 있어. 겐지 컷.
자리야, 필. 자리야, 필, 자리야, 필. 인선 봐. 인선 갔다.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제가 보살펴드리죠.
이거 겐지가 포커싱 안 해주고 디바가 포커싱 해주는데?
운명,
<laughs>
나 물렸다니까?
나를 거점으로 이끌었어.
A 거점을 점령했습니다.
당신의 여신님을 기다렸나요?
나 물렸는데 어떻게 포커싱을 해.
도망가세요, 님은.
파라 나왔다.
배터리 꺼내올게요, 이거.
하나 되어
네, 편한 가세요.
아니, 분피님이 바꿔주실래요?
메르시, 치료를 시작합니다.
아, 근데 파라 부자 걸어놓으면 그냥 내가 댕기로도 잡을 수 있긴 해.
승리를 향하여!
뭐 근데 상대 윈스턴한테 물린 거예요, 겐지님?
네, 자리야랑 부조화 걸려가지고.
윈스턴 왔다, 윈스턴.
뺐다 가자, 뺐다 가자.
트레.
헐?
아,
연결을 유지합니다. 메르시, 치료를 시작합니다.
조화 좀 꼽아주세요. 용검 쓰게.
어, 뭐야 이거.
쟤네 겐지 뺐다. 나 로드호그 할래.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조화 좀, 조화 좀.
공격력 증폭.
이제 들어갈 수 있나, 우리? 나이스, 이제 들어갔어.
엥?
아, 미안. 아, 못 살려주시네.
치유의 물결, 가동.
궁을 써야지 살릴 수 있어요.
아, 오케이.
제가 함께합니다.
엥?
좋아.
어디가
살아, 이제.
트레 뒤.
아, 이거 공 쓰면 윈, 얘,
어, 뭐야, 저 야타, 씨발.
공 쓰,
있었는데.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눈동자로 들어가시.
아, 필.
어, 뭐야.
공격해요. 우리 다시 싸워요.
어, 나 바꿀래 했는데. 야타 필.
메르시, 메르시.
야타 필.
공격받고 있어요.
힐이 안 들어온다. 우리 힐 없어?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원숭이한테 물리고 있었어, 우리 힐러들이.
제가
원숭이 필.
원스 공 왜 이렇게 빨리 돌아?
강화
라고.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이거 민수한테 그냥 될것 같은데?
아, 저 짤이야 방벽 너무 준다.
의사가 필요한가요?
내가 무는 것마다.
아, 로드호그 캐리 인정합니까?
나이스.
지금 내 뺏어왔네?
좋네.
제가 여기 있어요.
지금 킬딜금이 다 비슷비슷해.
<laughs> 아,
방금만 간다가.
와, 메르시한테 우리 맥크리가 뒤졌어.
어.
아, 나 튕겨내기 떴는데.
<laughs>
메르시한테 다 뒤지.
아, 아깝다.
파라 떴다, 파라.
아, 아까부터 있었어요.
의사가 필요한가요?
네, 팔 아까부터 있었어.
한창 가다 잡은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제가 보살펴드리죠.
엥?
상대 원숭이 뺐다.
아, 파라.
상대 원숭이 뺐다.
와, 저거 뭐지?
당신의 여신님을 기다립니다.
자탄 빨리 모아줄 수 있나? 나 이거 공 있는데, 용검.
공격력 화물을 계속 전진시켜야 합니다.
내게 합류하시.
제가 보살펴드리죠. 제가 곁에 있어요.
아, 나한테 왜 그래, 진짜 얘들.
메르시, 치료를 시작합니다.
뺐다가, 뺐다가요.
자리는 공 아낄 수 있나? 나 공 있는데.
제가 여기 있어요. 궁극기가 준비됐어요.
공검 좀 하고 있어요.
의사가 필요한가요?
치면 호응 가능. 호응 가능.
겐지 왔다, 겐지.
공격력 증폭.
호응 가능.
호응 가능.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승리를 향하여. 의사가 필요한가요? 모두 함께
곧 목적지에 도착합니다.
아, 끌렸다. 어, 나이스 방벽.
나이스.
제가 보살펴드리죠. 공격력 증가.
솔저 D.
적이 절 공격해요. 제가 곁에 있어요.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살렸다. 윈스턴.
어디가 아프세요? 강화 중.
힐러 폴쳤지.
저 불붙었어요. 제가 보살펴드리죠.
응, 아니야?
나이스.
라인하르트 4금!
점수 3대 0.
금, 임처금, 임시금, 라인하르트.
공수 변경.
라인에 공버프 주는 게 이렇게 꼴일 줄이야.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야타 헤드 맞으면 아프죠. <laughs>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이거는 겐트 안 되나? 겐트?
근데 이번에 4금 먹었지만 폭주는 그닥 많이 안 한 것 같은데.
마지막에 비빌 때 마마가 많이 먹은 거 아니에요?
이때 라인 휘두르면 그냥 다 죽어서.
아, 그 이전부터 호구할 때부터 계속 4금, 4금, 아, 4금은 아니고 딜금이었어.
아,
호구할 때부터. 원숭이랑 호구할 때부터.
적의 공격까지
원숭이로 A 뚫자마자 딜은 킬은 먹고, 이제 호구로 바꿔서 두 번째 거점에 킬금 딜금 먹고, 마지막 거점에서 라인으로 4금 다 먹고.
난 솔직히 완전 솔직히 말하면 난 엄청 말려서 잘한 게 없어.
기다리는 건 내 취향이 아니야.
그냥 계속 킬러 공 빼준 거 하나 끝.
뭐야, 왜 여기 다 있는데? 저쪽이 아니고?
3,
여기 있으면 다 죽을 텐데.
공격이 시작됩니다.
야탄 위치 위험한데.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어디가 아프세요?
알아서 살아오시겠지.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clears throat> 자리야 호그다. 자리야 호그야. 겐지 메르시 야타.
당신의 여신님을 기다려요.
애들 뒤로 돌아온다. 겐지만 정면.
2층 2층 다 온다 애들.
들어가면 좋대.
아, 이거 끌렸어요, 끌렸어요. 끌렸는데 내가 기절시켜서.
그러니까 반대편에 있는 게 나을 텐데 맥크리님 2층보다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반대편에 있는 사람이 없어.
아, 그래서 안 간 거야. 반대편 아무도 없어서.
혼자 있으면 물리니까.
아니, 못 가죠, 가면. 한 번 죽으면 내가 죽어요.
뒤에 뭐 오는데?
말끔히 치료해드리죠.
애들 다시 정면.
노동만 오른쪽.
자리야 셀프 없다.
겐지 왼쪽에서 딜하는 중.
치유의 물결, 가동.
야, 덮치자. 두 명 죽였다. 덮치러 갔어 나.
네, 저희도 가고 있어요.
타컷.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SC. S 다운. 빼줄게요.
네, 빠졌어요 나는. 호그 정면. 호그 지하, 호그 지하, 호그 지하, 호그 지하.
자리가 너무 불안하다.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확인.
겐지 2층. 정면 자리야 그 정크랫 정면.
지하에
애들 다 지하, 다 지하.
제가 왔어요.
아, 지하 이거 빨려
들어가지
저거 못
들어갔는데.
마요.
살려요.
나오면 죽어. 들어가지 마.
공격력 증폭.
가자, 가자.
왜 안 와? 호그 혼자 있는데.
아니 애들 많았어.
호그 혼자 있었어요. 호그 1대1 하고 있었는데 왜 안 와?
잘했어요.
그때 애들 다 합류했잖아요.
의사가 필요한가요?
저 뒤에서 백업 해주고 있었어요.
나이스.
그래, 빨리 들어와서 잡았어야죠.
제가 위치가 좀 뒤라서.
애들 네, 애들 나오면 좁은 입구로 나오는 거니까 우리가 밖에서 막는 게 훨씬 유리해요.
하시는 분 한 분만 해요, 한 분만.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노독 사운드. 왼쪽 겐지.
제가 보살펴드리죠.
어이 뭐야.
아프. 아, 미안, 미안.
애들 정면 다시.
확인.
디바 나왔다. 디바 정면.
당신의 여신님을 기다렸나요?
겐지도 정면. 겐지 반사 빠졌어요.
제가 함께합니다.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나 아파라.
제가 보살펴드리죠.
그냥 조심.
석양 컷.
당신의 능력이 함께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아니, 성향 왜 썼지 나? 세리머니인가?
<clears throat>
궁극기가 준비됐어요.
트레이서 나왔어요.
의사가 필요한가요?
힐러 궁밖에 없어요.
뭐 빼고 파라 빼고 트레이서. 힐러공 하나 마음 썼어요.
난 재밌어지겠.
파라 나오고 트레이서.
오, 야, 딜 은 됐어.
당신의 능력이
뭐야?
<laughs>
내가 딜했는데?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남은 시간
아, 그러니까 딜은이 아니라 킬은.
어.
딜금은 여전히 나고.
지금이 몇이에요?
지금 킬금 야타가 뺏어간 것 같아. 딜금 7817.
공격력 증폭.
아, 살려줘.
공격받고 있어요.
트래커.
말끔히 치료해드리죠.
야타 뒤쪽.
제가 왔어요. 당신의 여신이 기다리네요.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메르시 치료를 시작합니다. 영웅은 죽지.
고맙습니다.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오케이, 다시 4금.
뭐요?
최고의 플레이.
와.
처치.